<laughs> 사랑한다 말 되게 많이 해주시네. 사이렌소울의 Coming Home이라는 노래랑 함께 같이 갈게요. 1000개로 뽑으면은 6772개 남겨야 되죠. 그쵸? 6772개? 아, 이 펫 잘 뽑는 것도 그날로 끝이야. 도라에몽님, 방장이 저죠. 유. 감사합니다, 규범님. 멘토님 와세요세요. 삼성. 이성. 삼성. 이성. 주시 삼성. 하링 삼성. 라구리 이성. 주시 이성. 하링. 이성만 나오네, 또 갑자기. 아, 뭐야. 아, 왜 사람만, 아, 나 오늘 왜 이렇게. 아, 멘모 온다. 뭐 이성만 나와. 삼성. 이성. 이성. 방송 지금 하고 있어요. 삼성. 이성. 이성. 헐. 1월 4일이라고, 1월 4일. 이제 1월 5일이네. 점장님, 감사합니다. 100점. 근데 저 지금 빵점인데, 펫 뽑는 거는.
밤하늘의 별을 따서 너에게 줄래.
점장님, 이첼님 100점이라고 100개 감사합니다. 근데 저 오늘은 빵점이네요.
내가 사랑하니까 더 소중하니까 오직 너 아니면 안 된다고 외치고 싶어.
<laughs> 사랑합니다, 점장님. 힘내서 해볼게요. 계속해서. 좋은 거 해볼게요.
그저 내 곁에만 있어.
하려고 노력 중이야. 제발 소원님, 제발. 300개 넘었어요. 어서오세요, 딸기님. 별풍은 흐릅니다. 더, 쪼, 또 쪼 해야 되나? 네, 도라에몽님 센 앞에 다 있어요.
I'm so in love with you.
파란 삼성. 목소리는 귀여운데 얼굴은 안 귀여워서?
I'm so in love with you. I'm so in love.
크리 말고 파이크가 제일 안 좋다 그러던데?
아, 아니요. 금수저 아니세요. 캠하면 풍 잘 들어요. 안 들어와도 돼. 풀이. 별풍 못 받아도 못 먹고 살 만큼 가난하진 않아요.
I'm so in love with you.
금수저는 아니고, 주시 있고, 라굴 있고, 리크 있네? 유도 있고. 아, 왜 라굴이야! 왜? 왜 라굴이야! 아, 구리구리 진짜. 몇 개 안 남았는데, 이제. 아야. 헤르피.
I'm so in love with you.
죄송합니다. 죄송해요.